자, 드디어 나왔습니다. 보스가 나오자마자 총을 쏘고 앉았네. 와씨, 진짜 미쳤나. 야, 공격력으로 가자, 씨. 이래 죽나 저래 죽나. 공격력으로 가자. 폭탄 하나 먹고요. 짠. 어야야야야야야. 어우씨, 잠깐. 폭탄 짠 하나 먹고. 야, 야, 맞부대쳐. 와! 이야! 드디어 한 달 만에. 너무해 진짜. 74챕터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어려웠네요. 정말 정말 진짜 엄청 어려워서 눈물 나네 진짜. 오케이.